안녕하세요. 대한민국과 외국의 비경을 찾아 자연과 교감하며 힐링하는 해산강 트래블입니다. 저의 유튜브 해산강트래블 구독자가 드디어 1만 명이 넘었습니다. 구독자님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렸을 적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김찬삼 선생의 세계 일주 이야기를 들으며 가슴이 콩콩 뛰었고요. 세계 지도 위에 여행 노선을 그리며 세계 일주를 꿈꾸었습니다. 당시는 여행 자유화가 되기 전이어서 단순 관광 목적으로 여권을 만들거나 외국에 나가는 것이 불가능했고, 유학, 이민, 해외 경기 참가 등의 경우에만 주무부 장관의 추천으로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죽을 때까지 외국에 못 나갈 줄 알았는데 88 올림픽 이후 여행 자유화가 되면서 일반인도 관광 목적으로 여권을 발급받을 수 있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금처럼 인터넷이나 모바일이 전혀 없던 1990년 숙소 한 곳 예약하지 않고 배낭 하나 달랑 메고 유럽으로 건너가 유스호스텔과 기차역에서 잠을 자며 47일 동안 단독 여행을 했습니다. 귀국 후 여행 기록을 정리해서 아는 사람이 전혀 없는 스포츠 조선에 찾아가 연재해달라고 부탁한 끝에 배낭 여행기를 63회에 걸쳐 연재한 적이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틈나는 대로 가족과 함께 외국 여행을 했는데요. 7번의 가족여행 모두 제가 인터넷으로 항공권을 구매하고 숙소도 직접 예약해서 간 자유여행이었고 패키지 여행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서유럽, 동유럽, 심지어 이집트까지도 자유여행으로 다녀왔습니다. 등산도 좋아해 국내의 100대 명산을 완주했고 설악산을 40번 이상 올랐습니다. 일본의 후지산, 네팔의 안나푸르나 베이스캠프, 이탈리아의 돌로미티도 다녀왔습니다. 지금도 틈만 나면 국내와 해외의 명산이나 관광지를 누비고 있습니다. 이렇게 등산과 여행을 좋아하면서도 유튜브는 하지 않고 사진만 찍었습니다. 주위에서 유튜브를 하라고 권유했지만 저는 유튜브가 어렵고 저 같은 사람이 감히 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사진을 15년이나 찍었는데 진작 유튜브를 시작하지 못한 것이 아쉽기만 합니다.
저와 같이 등산을 하며 사진을 찍던 친구가 어느 날 유튜브를 하기 시작했고 의외로 구독자가 늘며 인기가 솟는 것을 보고 2020년 말에 처음으로 북한산 백운대 등산 영상을 제작해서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일주일 후 100대 명산 완등도 영상으로 제작하여 도전 100대 명산이라는 제목으로 올렸습니다. 이후로 등산이나 여행을 갈 때마다 영상물을 제작하여 올렸죠. 처음에 반응이 거의 없다가 비로소 구독자도 조금씩 늘고 조회수가 증가할 무렵 큰 악재를 만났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라는 병으로 큰 수술을 하고 몇 달을 쉬게 되었습니다. 등산 여행 채널인데 집안에 갇혀 있다 보니 유튜브는 쪼그라들었습니다. 건강을 회복한 후 다시 활동을 재개했는데 구독자와 조회수가 한창 증가할 무렵 북한산 백운대를 오르다가 아킬레스건이 완전히 파열되었습니다. 통깁스 2개월, 보조기 착용 2개월 등 총 7개월을 또 옴싹달싹 못하고 지냈습니다. 이후에도 좋아질만 하면 걸림돌이 나타나 방해를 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했더니 드디어 1만 구독자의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전에는 등산에 집중했다면 자꾸 몸을 다쳐 이제는 안전한 여행에도 많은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전에는 등산을 올려야 많이 보아주시고 여행을 올리면 보시는 분이 적었는데 지금은 반대로 여행 쪽을 훨씬 많이 보아주십니다. 요즘은 유튜브가 대세가 되었습니다. 학원을 가야 배울 수 있던 포토샵이니 파워포인트, 사진 촬영 기법도 유튜브로 다 배울 수 있고 음악, 미술, 예술 분야나 요리, 기계 제작, 심지어 뉴스까지도 유튜브가 점령한 것 같습니다. 요즘은 스포츠나 정치, 애완동물, 예능, 그리고 평범한 일상의 생활 분야까지 유튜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엄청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배운 게 도둑질이라고 등산 여행 한 분야로 계속 나가려고 합니다. 제가 등산 여행을 좋아하니 굳이 다른 곳으로 눈 돌릴 필요가 없고 또 가볼 곳, 소개할 곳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곳 반경 100km 이내만 가보는데도 아마 평생이 걸릴 겁니다. 저는 영상 촬영은 주로 고프로를 사용하고요. 드론은 DJI Air 2S를 쓰고 있습니다. 둘 다 구입한 지 오래됐지만 잘 쓰고 있습니다. 영상 편집은 파워 디렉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가 더 좋다는데 애초에 파워 디렉터로 시작했고 이제는 익숙해져 있어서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과 편집은 오로지 저 혼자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많이 걸리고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음악 선정과 내레이션 녹음도 보통 작업이 아닙니다. 제가 끙끙대며 작업하는 것을 보고 아내는 그렇게 힘든 일을 왜 하느냐고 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영상을 하나 완성품으로 제작하고 그 결과물을 보면 뿌듯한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낍니다. 고진감래라고 할까요? 고통 뒤에 맛보는 대단한 희열입니다. 제가 제작해 놓고도 이건 작품이다 라고 생각되는 영상물을 만들었을 때 느끼는 감흥은 정말 대단합니다. 저는 앞으로도 등산 여행을 계속하고 영상물도 제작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우선 저의 취미요 사는 기쁨이 여행을 하며 자연과 교감하는 것이니 이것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제가 본 풍광을 자연스럽게 담아 구독자님들께 전달해 드리는 것 역시 큰 기쁨입니다. 저는 유튜브로 수익을 창출해야지 하는 욕심보다는 고품질 영상 제작과 유익한 정보 제공을 목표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나하나에 혼을 담아 화질과 내용 모두 고품질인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여행지를 가기 전에 보시는 분에게는 정보를 제공하고 사정이 있어서 못 가시는 분에게는 현장을 보는 듯한 생생한 풍경과 분위기를 전해드리는 것이 제가 소망하고 실천하고 싶은 유튜브입니다. 최근 들어 광고 협찬 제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모두 거절했습니다. 제가 사용해 보았는데 좋은 제품은 광고 요청 없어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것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사용해 보지도 않았고 그 제품이 좋은지 나쁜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특정 상품을 구독자님들에게 소개해 드리는 것은 제 마음이 허락하지를 않더라고요. 저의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구독자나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다른 활동은 하지 않고 영상만 꾸준히 제작해서 올리는데 많은 관심과 응원으로 구독자 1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저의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거듭 감사드립니다.